예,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전 시간에 이제 원뿔 곡선을 이제 좌표 평면상의 어, 직교 좌표계로 어, 그러니까 직각 좌표계죠, 표현했는데 이번에는 어, 극좌표로 표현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물리에서는 이런 원뿔 곡선 같은 경우, 어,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이 원뿔 곡선이 나중에 뭐를 뭐, 뭐라고 해야 돼? 중심력, 그러니까 중심력이라고 그러죠. 중심력에 대해서 작용을 하고, 그리고 어, 요 힘의 크기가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게 된다면 걔는 원뿔 곡선의 형태를 어, 지닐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근데 이러한 원뿔 곡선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좌표계가 우리가 알고 있는 직각좌표계보다는 요 극좌표계를 이용하게 되면 굉장히 편하게 우리가 음, 궤도를 표현할 수가 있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우리가 평면 위에서 F를 요 그립니다. 요 F를 정, 어, 정점, 아니, 초점이라고 놓자 얘기야. 초점. 그러니까 이제 요 F를 어, 여기 뭐야 중심, 어, 요 좌표계의 직교 좌표계의 중심이라고 놔보자 얘기야. 그리고 어떤 한 직선이라고 이렇게 놨을 때 얘는 고정된 겁니다. 어, 그리고 E는 어떤 양수예요. 어떤 상수입니다. 그래서 이걸 나중에 이심률이라고 하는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죠. 어떤 집합이 있는데 그래프가 되는 거죠. 요 초점에서까지의 거리와 그리고 그 점에서 그 점에서 준선까지의 거리에 대한 비율을 보자는 거야. 그죠? 그 비율이 일정한, 무조건 일정한 값을 가진 그것들의 모임, 그것들의 모임을 원뿔 곡선이라고 하자 얘기야. 이거 진짜로 원뿔 곡선이 돼요. 해보면 알겠지만 좀 이따 보일 거예요. 그것을 원뿔 곡선이라고 하는데 요 비가 정확히 일이면 포물선이 되고요. 요 비, 그러니까 요 비는 얘분의, 그러니까 얘분의 얘의 비율이 정확히 일이면은, 즉 같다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포물선이 되는 거고, 요것의 비율이, 그러니까 얘가 얘보다 뭐하다? 길다면, 즉 일보다 작다면 타원이 되고요. 얘가 얘보다 짧다면 뭐가 된다? 쌍곡선이 된다는 거예요. 한번 보자고. 그렇다면 분명히 R은, 요 R은 뭡니까? 어, 누구죠? 어, 어딨어, 어딨어. 음, 어, 다시 쓸게요. 여기서 쓰면 E는 뭐분의 뭐냐면 피엘의 길이죠. 피엘의 길이는 D R 코사인 세타잖아. R 코사인 세타고요. 그리고 피에프가 뭡니까? 얘가 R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R, 요것을 R에 대해서 정리하는 거예요. 그죠? R은 이의 d 마이너스 r 코사인 세타가 된다는 거예요. 그 식이 바로 요겁니다. 요거예요. 그지? 그러면은 양변에 제곱을 해줘 보자 이게야. 양변에 제곱을 해주면 r제곱은 요 좌표를 응? x, y라고 놔보자는 거예요. 그다음 피타고라스의 정리에서 r제곱은 왼쪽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이야. 그러니까 얘를 한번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직각 좌표계로 표현을 하게 되면 정말 쌍곡선, 아니 원뿔곡선 형태가 되는지를 보자는 거야. 그래서 요 양변을 제곱해서 r제곱은 얘가 될 것이고 이의 제곱에 어차피 r 코사인 세타가 x잖아요. 그래서 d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돼. 그래서 우변을 전개하면 이렇게 되고요. 얘를 상수만 내비두고 이쪽으로 이렇게 옮기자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지금 뭐를 만들어주는 거냐면 얘를 완전 제곱식의 꼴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죠? 그렇다면 일단은 맨 처음에 x제곱의 계수를 일로 만들어야 되니까 얘로 양변을 다 나눠준 거야. 나눠주고 x의 계수의 반의 제곱이 필요하니까 왼쪽도 더해주고 오른쪽도 더해준 거예요. 그죠? 오른쪽도 더해주고 이렇게 식이 되고, 그래서 요쪽을 계산하면은 결국 얘 이 오른쪽 항은 뭐만, 요게 이제 완접식이 완전 제곱식 얘가 되겠죠? 그리고 오른쪽을 정리하면 요런 식이 나와요. 그러니까 얘를 또 양변에 나눠주게 되면 요런 식이 나와. 이게 어디서 많이 본 거죠. 그죠? 그러면 첫 번째, 요 이십육, 요 이가 일보다 작다면 분명히 이의 제곱은 일보다 작으니까 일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영보다 클 거예요. 그지? 따라서 밑에를 a제곱이라고 놓고요. 여기를 b의 제곱이라고 놓고 요 값이 h라고 한번 놔보자 이게. 그렇다면 얘가 요 방정식의 어떤 초점이 된다면, 초점이 된다면 정확히 얘는 뭡니까? 그죠? 그냥 평행이동한 거야. 뭐 타원, 쌍곡선, 포물선 중에 뭐 하나가 평행이동이 된 걸 거예요. 근데 일보다 크다면 이게 어떠한 형태인지 보자. 이게 실제적으로 뭐가 나오는지 하면 어, 타원이 나옵니다. 한번 해보면 이렇게 정리가 될 것이고, 요 정말 음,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정확히 h의 제곱이 나오는지 보자 이게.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얘를 계산해주면 이렇게 나와. 근데 얘가 의미하는 게 얘가 결국에 뭡니까? h의 제곱이잖아. 그지? h의 제곱이야. 그럼 결국에 우리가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기로는 뭡니까? 초점의 제곱이잖아요. 따라서 이 h가 얘가 뭐가 된다는 거예요? 얘가 초점이 된다는 거예요. H가 초점이 돼서 결국에 얘를 다시 쓰면은 이렇게 된 거니까, 즉 타원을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h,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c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그래서 그 초점이 원점이 된 것 뿐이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심률이 일보다 작으면 타원 궤도를 돈다는 거예요. 타원 궤도를. 여기까지 됐죠?
이번에는 이가, 즉 이심률이 일보다 큰 경우에요. 이심률이 일보다 크게 되면 이심률의 그 제곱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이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죠. 따라서 이 순서를 바꿔줘야 되거든. 그래서 a제곱을 이렇게 놓고 b의 제곱을 이렇게 놓고 h를 이렇게 놔보자는 거야. 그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식이 이렇게 변합니다. 그럼 이거는 왠지 뭐가, 요 h가 이제 뭐이기만 하면 좋을까? 그렇죠. 초점이면 좋겠죠. 그렇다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의 합을 계산해 보면 얘가 정확히 뭐가 나오냐면은 h의 제곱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h가 우리 기존에 알고 있는 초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어떤 거야? 쌍곡선이겠죠. 즉 얘는 쌍곡선을 x축으로 얼마만큼 h만큼 평행이동한 거고요. 그럼으로써 초점이 이 원점에 위치해 있는 쌍곡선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아까 얘기했겠지만 어차피 뭐죠? 우리가 이심률이 일인 경우는 우리가 이전 시간에 공부했었고, 그렇다면 이제 뭐만 경우 이심률이 영인 경우 한번 보자 이게. 그럼 보면 이심률은 a분의 c거든요. a분의 c. 왜냐면 요게 결국에 c잖아. 그래서 얘분의 얘를, 그러니까 a가 얘가 되잖아요. 그래서 a분의 c를 계산해 보면 정확히 뭐가 됩니다? 이심률이 나와요. 근데 이심률이 영이라고 놓으면은 분명히 a는 영이 아니기 때문에 c가 영일 수밖에 없어. 그럼 직관적으로 보더라도 두 초점이 만나서 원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죠? 타원에서. 결국에 타원에서는 우리 요건 알 수 있죠. c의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일 것이고, c가 영이니까 a제곱하고 b의 제곱이 같아요. 즉 장반경과 어, 단반경이 같으니까 결국에는 뭐가 됩니까? 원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우리가 원뿔 곡선의 극방정식을 어, 보게 되면 요거예요. 우리가 기존에 이제 증명한 거는 얘는 이렇게 되겠죠. 이러한 형태가 될 것이고, 만약에 준선이 왼쪽에 있게 되면은 세타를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얘도 동일한 방법으로, 얘랑 동일한 방법으로 얘와 얘의 비율이 이라는 이심률을 이용해서 이렇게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부호만 바뀌어요. 그죠? 또 이번에는 이렇게도 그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얘를 또 이심률은 얘와 얘의 비율이니까 얘 계산해주면 이번에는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엑스와이 좌표에서 이번에 준선이 위쪽에 있으면은 똑같은 방법으로 얘와 얘의 비율이 일정하잖아. 그지? 그래서 얘를 계산해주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를 정리해주면 극방정식의 모양이 바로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때의, 이때의 준선은 뭐가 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t가 되고요. 이때의 준선은 y는 플러스 마이너스 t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래서 어, 일보다 작으면 타원, 일이면 당연히 포물선, 일보다 크면 쌍곡선이고 정확히 이가 영이면 뭡니까? 그쵸, 원이 될 수밖에 없죠. 아주 특이한, 특별한 케이스인데 우리가 이제 특히 많이 쓰이는 게 바로 요거예요. 타원의 극방정식이거든요. 이거는 일반적으로 뭐 타원이 아니더라도 요 식이 다 뭐 나오긴 나와요. 근데 이제 타원에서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이디입니다. 이디, 이디. 얘가 왜 요게 되냐? 이게 결국에 통경이 되거든요. 이런 걸 통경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요 얘 거리, 요 수직거리 이런 거를 이제 통경이라고 그래요. 이걸 이제 통경이라고 하는데 A의 일 마이너스 이의 제곱, 얘가 이제 결국에 통경이 되거든요. 그럼 이게 이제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풀어보게 되면 우리가 요겁니다. A의 제곱은 우리가 요거 만족하잖아. 아까 위에서 푼 방정식에서. 그러면 A는 얘랑 같죠. 따라서 A의 일 마이너스 이십육의 제곱은 D가 돼요. 즉 통경이 됩니다. 통경이 돼요. 그래서 R은 요게 될 거고 이렇게 대입하면은 아주 좋죠. 그래서 우리가 음, 태양으로부터, 그러니까 타원인 경우에는 타, 태양이 타원의 초점이 있단 말이에요. 요거는 나중에 이제 보일 겁니다. 태양으로부터 가장 가깝고 가장 먼 행성의 지점들을 각각 근일점, 원일점이라고 하는데요. 이 지점들은 타원의 꼭지점에 해당이 되고 태양으로부터의 각각의 거리, 즉 최단거리, 최장거리는 어떻게 되겠어? 근일점은 세타가 영일 경우, 즉 세타가 영일 경우고 원일점은 세타가 파이일 경우겠죠. 그죠? 그래서 각각 가장 가까운 점은 A의 일 마이너스 이고 가장 먼 거리는 A의 일 플러스 이가 될 거예요. 왜냐면 요 초점, 즉 태양의 위치가 원점에 위치해 있으니까, 그지? 그래서 최단거리랑 최장거리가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죠? 네, 고생했습니다.